미얀마 군부 행동의 배경에 중국이 있다고 다 이해를 하고 있고,
그럼요.
怎么变化，中国推动中缅关系的决心不会动摇。
미국은 수수방관할 리도 없을 것 같고, 혹시 미얀마가 격전지로 전환될 여지가 있다고 보세요?
예.
어떠세요? 미얀마 군부 행동의 배경에 중국이 있다고 다 이해를 하고 있고, 미국은 수수방관할 리도 없을 것 같고, 혹시 미얀마가 격전지로 실제로 전환될 여지가 있다고 보세요?
그럼요. 예. 예.
어떠세요?
새로운 분쟁 지역으로 부각될 겁니다. 그러니까 거기가 바로 옆이 인도 아닙니까? 지금 미국이 얘기한 건 인도 태평양 전략이에요. 인도의 전략적 가치가 너무 높아졌어요. 그런데 중국이 그런 인도를 견제하기 위해서 미얀마를 타고 들어오면 어떻게 되죠? 이거는 또 다른 하나의 그 단층선이, 분쟁선이 그어지는 거거든요. 단순한 미얀마의 쿠데타는 국내 문제로 국한되지 않고 주변을 굉장히 그 불안정하게 만드는 이런 어떤 그 상황으로도 치달을 수 있다는 거죠.
자칫하면 저 인도차이나 그 전체가 굉장히 아주 이상해질 수가 있는 상황이군요.
맞습니다. 그리고 또 그 과거에 일본하고 전쟁을 했던 나라가 미얀마이기 때문에 예, 자꾸 일본 어슬렁거슬렁하면은 이제 그 외부의 적으로 이 미얀마 군부가 예, 시각을 돌려가지고 그러니까 이런 가상의 적들을 이제 중국의 지원을 받아가면서 하게 되면은 뭡니까 이거 또 다른 하나의 없던 분쟁이 새로 생기는 얼마든지 개연성이 있다.
그렇죠. 돌릴 수 있다. 네네. 그러니까 미얀마 군부가 내적인 그 민주적 정당성의 취약함을 외부에 가상의 적을 만들고 실질적으로 그 적에 대해서 일본이 됐든 어디든 싸우면서 내부의 혼란을 수습하려고 하는 그런 군사적 전략을 사용할 수 있다.
얼마든지 있다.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그리고 그쪽 일대 나라들 보세요.
예.
전 세계 군비 증강을 가장 많이 하는 나라가 다 모여 있어요.
네.
필리핀, 인도네시아, 베트남. 그러니까 이런 양상에서 이제 만인 대 만인의 투쟁의 양상으로 그 해역이 갔을 때 미중 갈등도 통제 못하는, 강대국도 통제 못하는 새로운 변수들이 등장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서방 사회가 실패한 거는 그 쿠데타 초기에 바로 좀 세게 개입을 하면 그때는 눈치를 봤을 건데 지금 마음 놓고 자기 국민 싸죽이는 이런 상황을 허용해버렸다는 거는 이 어떤 국제기구와 서방 세계의 가장 뼈아픈 실착이라고 저는 보는 거예요. 미국이 초기에 바로 관여를 했으면 저 정도 악화됐겠느냐. 근데 지금 중국 미얀마 군부가 아주
기고만장입니다.
기고만장이에요. 기고만장.
막 쏴주기더만요, 자기 국민들을.
그런데 그렇죠.
하루에 100명 이상씩 막
예.
예. 근데 그거는 국제사회가 정말 무력하게 지켜보기만 한 것에 대한 일정 부분 책임이 있다고 저는 보고요.
사상자가 나오고.
그 유엔은 뭐 하는 거냔 말이에요.
예. 그 유엔이 그 있으나 마나 그리고 사실 옛날 시리아 그 내전 때도 초기에 개입했으면 저런 비극 없었고 유럽의 난민 그렇게 안 갔어요.
예.
초기에 물러 터지고 방치하다 저렇게 악화된 건데 지금 미얀마가 그런 꼴이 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점에서 국제사회의 어떤 조기 경보랄까 초기 위기 대응이 정말 무력하고 팬데믹에 이어서 민주주의 위기도 똑같은 양상으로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 국제기구의 무력화 현상, 이거 뭐 보건을 제대로 합니까? 뭐 분쟁을 제대로 통제합니까? 민주주의를 막습니까? 그래서 최근에 스티븐 월트라고 그 미국의 하버드대 교수가 번역된 책을 보면은 전 세계에 지금 독재 국가가 오히려 늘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민주주의 국가가 줄어들고 있다는 겁니다. 전 세계에. 그러니까 이런 식의 어떤 그 세계화 시대에 이래 역행하는 21세기 문명 사회에서 역행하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거는 이거는 이거 잘못 풀리면 말입니다. 그 주변에 미얀마 비슷한 나라 많아요. 지금 민주주의로 가기로 싫어하는 나라들 되게 많습니다. 심지어 중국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홍콩, 대만, 거기에다 주변에 뭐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또 뭐 언제든 권위주의로 회귀할 수 있는 이런 베트남 같은 이런 나라들 즐비하고 필리핀 이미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그 상황이 아시아에 지금 눈, 코, 입 똑바로 박힌 민주국가 솔직히 한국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측면에서 세계화가 양극화, 세계적 불평등이 있고 나서 다시 최근에 그 우파 포퓰리즘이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고 분명히 민주주의는 후퇴기로 접어들었어요.